안녕하세요. 급등코인만 잡아드리는 급등트레이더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이고요. 오전 10시 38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이 실시간 수익률부터 시원하게 까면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보시게 되면 위쪽부터 이 UX링크, 수이, 블러, 에이브, 스택스, 솔라 등등 전부 큰 수익 중이죠. 자, 이외에도 이미 익절을 하고 나온 종목들 굉장히 많아요. 이러한 단기 급등 나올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부터 그에 대한 근거들까지 싹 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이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다 함께 이러한 수익 이어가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 통해서 100% 무료 입장 가능해요. 자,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에 입장하셔서 이러한 급등 수익들 싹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 받지 않습니다. 비용 요구 절대 없으니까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돈 들어가지 않는 이 채널의 구독 버튼 있죠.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드릴 종목 이 바로 솔라 가지고 왔는데요. 자, 이번에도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저와 함께 저점 매집 들어갔습니다. 보이시죠? 자, 이번에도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의 자리 단기 대폭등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요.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솔라 일봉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고요. 이 현재 9월 초 저점을 기준으로 아래쪽 추세선 그리고 위쪽 추세선 사이에서 지지와 저항을 받아주며 상승과 하락을 꾸준하게 반복을 해준 모습입니다. 자, 더불어 이 아래쪽 추세선 이전에 미리 그어드린 310원 이 단기 주요 매물대 부근에서의 지지 또한 수차례 받아주었고요. 자, 보이시죠? 이러한 구간들에서 수차례 지지를 받아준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 전형적인 이 대칭형 삼각수렴이 형성이 되었는데요. 이 수렴의 고유 특징으로는 수렴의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다가 이 수렴의 끝부분에서 정해진 방향으로 엄청난 변동성이 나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 솔라 차트 보시게 되면 이 수렴의 끝쪽에서 위쪽으로 캔들 윗꼬리 달린 모습 보이시죠? 더불어 9월 20일 캔들 이후부터는 반년 동안 돌파하지 못했던 보라색 선이요. 200일 장기 이평선 위쪽으로 돌파 테스트가 수차례 나왔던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솔라 방향성은 이 수렴의 끝에서 200일선 위쪽으로 돌파를 하며 위쪽으로 엄청난 변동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큰 거죠. 자, 그리고 이 수렴의 안쪽에서 이 축적된 거래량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9월 20일 발생된 매도 거래량 외에 뚜렷하게 빠져나간 거래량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매우 유의미한 이런 매수 거래량들만 중간중간 쌓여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러한 매수 거래량들 있죠. 이러한 거래량들은 앞으로 추가 폭등이 나올 때 이 상승 연료가 되어줄 아주 중요한 단서들인 겁니다. 이외에도 200일선 외에 다른 이평선들 보시게 되면, 자, 잘 보세요. 모든 이동평균선들 또한 고리의 정배열이 되면서 현재 솔라의 경우 위쪽으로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이 485원까지의 단기 폭등을 충분히 노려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정말 코앞으로 다가온 미국 대선 이후 본격적인 시장 유동성이 공급되면 솔라 같은 경우에는 485원 매물대를 넘어서 이 다음 주요 매물대인 730원까지 엄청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기회 매수타점이라는 겁니다. 지금 가격대를 기준으로 보더라도 대략적으로 485원 매물대까지는 40%에 해당하는 수익을 노려볼 수 있고요. 이 본격적인 순환 펌핑 시작이 되면 이 730원 매물대까지 110%에 달하는 막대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지금의 솔라 무조건 포트폴리오에 담아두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매순간 철저한 근거, 그리고 시장에 대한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이 주말 사이 비트코인이 굉장히 많이 빠졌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장 유동성에 따라 실시간 대응을 한 결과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를 직접 보여드리고요. 직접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실시간 대응과 급등 지정 코인들의 타점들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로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지금이라도 정보방에 편하게 입장하셔서 보여드린 이러한 수익들 있죠. 단 한 개라도 한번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 솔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